자, 저요. <laughs> 이게 참 너무 웃기죠. 제가 살사를 오래 춘 지 이제 16년 된 거였죠. 이따가는 숨차니 어서 와. 아.
이게 원래 연습을 안 하시고 추는 춤이기도 하고 어쨌든 연습을 예, 그래, 예, 하죠.
아니, 그렇진 않아요. 제가 설명해도 돼요? 이분은 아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름은 김병준이라고 하고요. 예. <laughs> 그래서 닉네임을 쓰다 보니까 전 닉네임이 마몽이고요.
저는 말이에요.
마리입니다. <laughs> 저는 일단 뭐 저에 대해 궁금하시진 않으신 거죠? 예, 궁금하진 않고요. 예.
이분은 본래
아, 삼성전자 다니고 있고요. <laughs>
저 멀리 포항에 있는 그 뭐 공대를 나오셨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어요.
아니요, 대전에.
아, 그죠? 아, 카, 예.
예.
그런데 내가 헷갈렸네.
예.
아, 그래. 그러니까 멀쩡히 학교 되게 좋은 데 나와가지고 춤춰요.
이거 좀 올려주세요. 이거 이제, 이거, 네.
근데 사실 이따가 너무 숨 찰까봐 마몽이랑은 요즘에 자주는 못 만났지만, 그죠? 연습을 하자 그랬는데 한 번도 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들이 약간 작전회의가 필요해요. 왜냐면 한 번도 춤을 같이 맞추질 못해가지고.
네. <laughs>
맨날 나를 그냥 보다가.
그래서 두 분은, 네.
그래서 사실 잠깐 저희가 작전회의 여기서 하고 올게요.
네, 신발 갈아 신고 회의하신다고 하니, 전 여기서 뭘 할까요? <laughs> 춤을 출까요? 뭘 할까요? 회의를 하셔야 되는데. 나 춤추라 그러고 눈은 다 저희가 있는데, 지금. <laughs> 네, 춤을 춘다고 하니까 참, 네. 뭘 할까요, 저는? 네, 노래요? 노래요? 뭘 할까요? 뭘 할까요? 시간을 봐야겠어. 노래방 18번. 저 세트쟁이 누구야? 안 보이지만 누구야? 노래방 18번. 그 노래를 부를 만큼 시간이 많을 것 같진 않고요. 다들 어디 사세요? 오늘 찾기 안 힘드셨어요? 괜찮으셨어요? 다행이네요. 제가 할 말을 좀 남겨둘 걸 그랬네요. <laughs> 네. 아유, 액세서리까지 푸셨어요, 지금. 풀고 계세요. 네. 아, 예상하셨어요, 혹시? 배우가 춤을 춘다는 거는 예상을 좀 하셨나요? 네. 나름 비밀로 입이 근질근질해, 아, 조금 한다는 분도 계시고, 네. 입이 근질근질해도 참았거든요, 제가. 네. 그랬습니다. 아이고! 후후!
네, 아우, 저도 이렇게 가까이서 처음 봐서.
아, 참 이게 쑥스럽군요. 이 말로만 맞춰봤네요. 음악을 주시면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크게 쳐주세요. 이거 아니야?
조금 처음부터 틀어야 돼요.
아, 처음부터 틀어주세요.
I want to love you.
이거예요? 맞아요?
I want to love you, baby. I wonder if you know what I'm trying to tell you now. It's coming from the bottom of my heart. You look so fine to me, babe.
You got those sexy eyes.
Sometimes I think I'm gonna lose my mind. Can't you see I'm crazy for you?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Tell me that you're feeling how I'm feeling for you. I wonder if you know what I'm trying to tell you now. It's coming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Baby, baby, can you see? Or are you looking straight past me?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Dime que me quieres, tell me that you love me. Tonight I wanna take you home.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Every day I'm gonna love you. Every day I really need you. I want to love you. I want to love you, baby.
You look so fine, I lost my mind. It's so sexy eyes.
하지 말까요? 숨 안 차요?
연습 안 하신 거 맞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연습 안 하신 거 맞아요?
네?
연습 안 하신 거 맞아요? 아, 대박이다. 잘 보셨죠, 여러분? 근데 보고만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도 뭐 준비한 거 있잖아요. 그죠? 네. <laughs> 여기 배우 여기 앉으면 돼요? 여기 앉으면 돼요? 네네네. 이거 내려주세요. 다시 스크린 내려주세요. 아니, 보고만 있을 수 없으니까. 선물 받으셔야 되는 건 주인공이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네. <laughs> 너무